님들 목 꺾임 죄송하고요. 지금은 꼬똥 가족 택이, 순이, 송이. 택이가 아빠고요. 송이가 딸입니다. 택이 2살, 송이 1살. 얘들 하루 종일 이러고 놉니다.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죠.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택이는 아주 뛰어난 사냥꾼이에요. 절대 앉아있거나 쉬고 있는 강아지를 건드리지 않아요. 움직이고 시비 거는 애들만. 택이 또 눈치 보죠. 주특기, 불쌍한 척 눈치 보기, 딴청 피기. 딴청 피는 척. 뛰어난 사냥꾼은 쉬고 있는 애를 괴롭히지 않아요. 기회를 엿봅니다. 그리고 딴청 잘 부리고 이상한 짓 잘합니다. 아, 순이 곁으로 왔네요. 순이는 엄마입니다. 2살, 택이랑 순이랑 부부입니다. 여기서 팁은 순이는 같이 노는 것도 아니고 안 노는 것도 아니에요. 자, 택이가 뭘 발견했죠? 뭐죠? 왜 또 눈치를 보죠? 뭐 할 거죠 또? 송이가 살살 또 괴롭히죠? 약 올리죠? <laughs> 택이 가자! 송이가 저렇게 도망쳐요. 약 올리고. 분명 약 올리신 거 맞죠? 송이는 약 올리고 순이는 엄마는 노는 것도 아니고 안 노는 것도 아니에요. 그냥 저러고 있어요. 정말 신기한 애들이에요. 택이는 액션만 크고 아무것도 안 해요. 오늘 송이가 적극적이지 않네요. 마치 음악과 같이 들으면 겁나 괴롭히는 것 같죠? 보면은 송이가 호들갑 떠는 거예요. 그리고 순이, 엄마 순이는 노는 것도 아니고 안 노는 것도 아니에요. 택이는 액션만 커요. 아무것도 안 해요. 그리고 송이는 진짜 물어요. 아, 진짜 애들 텐션 좋아요. 하루 종일 이러고 놉니다. 진짜 뻥 같죠? 진짜 너무 웃겨요. 누가 보면은 아주 그냥 밀림의 싸움입니다. 그리고 순이는 같이 노는 것도 아니고 안 노는 것도 아니에요. 택이는 또 액션만 커요. 아무것도 안 하죠. 입은 어디다 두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진짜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눈치 보고 순이는 노는 것도 아니고 안 노는 것도 아닙니다.